안녕 친구들. 짜잔. 옛날에 그 물고기가 가운데 있는 그 그냥 토이쿠키랑 은비랑 같이 만들어 봤잖아요. 이제 브레드 맛 토이쿠키. 근데 옛날에는 물고기 만들 때 저기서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할 거예요. <laughs> 봐봐요. 여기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여기에 이 QR코드 그거 있는데요. 이걸로 우리 이거 나라핑 슈에키돈은 후에코도는 침대 빠졌잖아요. 근데 언니 거는 저기 있어요. 봐봐요. 이렇게 돼 있죠? 여기 QR코드를 이렇게 딱 대요. 그 다음에 이걸 누른 다음에 확인. 자, 이렇게 하면 이게 나오죠? 이렇게 토이쿠키 만드는 게 나와요. 나중에 보고, 엄마, 나중에 보고, 자, 한번 까볼게요.
내가 먼저 까볼래.
잠깐만, 테이프요.
짝.
자, 오,
짝.
친구들, 이게 지금 딱딱한데 전자레인지에 10분 돌려준 다음에 봐봐요. 여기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. 여기에 이렇게 반죽을 녹여요. 실온 1시간 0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다 전자레인지에 10초 한번 돌려볼게요. 이런 거는 눈, 코, 입 꾸밀 때 그냥 더 맛있으라고 땅콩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가루가 들어있어요. 더 꾸미는 거예요. 이거는 다 놓고 이제 자, 친구들, 짠! 어이구, 이거 빼고. 아, 너무 말랑. 아, 이거 진짜 요구르트 맛 나고.
아, 근데 꼼짝한.
야, 애기 손 때문에 안 되겠어. 자꾸 이러면
자, 이번에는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리가 손도 씻고 왔어요. 자,
아, 엄마 그냥 이거 소금이라고 하자.
이거 안 볼 거야, 그러면.
엄마, 근데 나 이걸로 마카롱 만들어주라. 마카롱. 마카롱.
소잉.
음.
뭐 이렇게 저기, 아우, 냄새가 좀 안 좋아.
어떡해, 치즈가 찢어졌어.
아니, 계속 있어.
자, 짜잔. 멋져요?
이렇게.
자, 이제 5분 데워야 돼요.
짜잔, 한비가 또 있어요.
근데 이건 뭐를?
오, 오, 브레드도 보여줘.
이제 저기 에어프라이에다가 이건 뭐야?
내가 섞었어.
자, 그냥 빨간
하얀색이 없어지.
아, 눈으로 그냥 이상하게 해야겠다. 그래도.